안녕하세요, 엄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히 좋은 흐름의 상승이 아주 오랜만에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또 주주 여러분들, 또 구독자 여러분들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약 두 달 기간에, 두 달 동안에 이 하락과 조정을 끝낸 그런 움직임의 상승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 기대하신 분들 계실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소통방, 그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참여하고 계신 우리 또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 뭐 빠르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강한 흐름 상승 발생되니까 지금 자리 좀 덜어내고 가야 되는 기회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지금 추가로 아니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라도 좀 매수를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여러분들 어떤 선택 하셔야 될지 지금 고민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하나하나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그 이전에 일단 뭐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자리 우리 여러분들 매도하셔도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되는 자리예요. 자, 지금 자리 왜 매도를 하면 안 되는 자리인지 그 이유와 상황에 대한 것들 제가 좀 우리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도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가장 기본적인 지표죠. 거래대금입니다. 지금 최근에 하락 구간과 이 조정, 박스권 횡보 구간에 만들어졌던 일반적인 거래대금을 굉장히 크게 상회하는 거래대금이 동반이 됐어요. 지금 현재 기준 한 1조 5천억가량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말 그대로 이 박스권 횡보 구간에 갇혀있던 매물대를 자, 잡아먹어주면서 소화해주면서 나와주는 상승의 흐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제일 큰 지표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박스권 횡보를 끝내고 자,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 시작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소리죠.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지금 상황 속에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 기대감, 우리가 가져가는 또 과정 속에서 또 단기 고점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 또 굉장히 좀 궁금해하지 않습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사실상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데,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분위기, 그 어느 시점에 잡아갈 것인가, 그런 흐름들 우리가 또 지금부터 좀 확실하게 좀 준비를 해가지고 체크를 해볼 필요가 분명히 있겠습니다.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이 AI 원전이죠. 원전 관련 우리나라 국내 1등 주고 실질적으로 이제 가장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상 뭐 재료 부분에 관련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에 관련해서는 더 이상 우리가 뭐 왈가불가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실질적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 하지만 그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기나긴 기간, 약 한 2개월에서 3개월가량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를 한번 보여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어떻게 돼요? 또 다시 한번 박스권 횡보를 만들어가는, 말 그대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손바뀜을 고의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주가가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여지, 최고 꼭다리는 아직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도 하지 않았다.
이게 우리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됩니다. 우리 투자자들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은. 자, 하지만 단기적으로 우리가 이 해당 종목을 투자를 할 때 그냥 무작정 아래 구간에서 샀다고 해서 이 계속 기다릴 수 있습니까? 없단 말이야. 이런 구간이 발생되는 이유가 결과적으로 장기 투자자들을 하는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덜어내기 위해서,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개미털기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러한 움직임을 고의적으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약 한 두 달간 하락과 박스권 횡보가 좀 진행이 되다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거래대금을 동반한 박스권 상단 이탈을 보여주는 상승이 발생이 됐어요. 그죠? 61선을 한 방에 뚫고 올라가고 자, 8만원 구간을 한 방에 안착시켜주는 이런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물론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으면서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한번 눌러줬다가 61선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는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오늘 나온 상승은 굉장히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은 상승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우리가 좀 이런 것들을 좀 세부적으로 확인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자, 지금 JP모건 오늘 하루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당일, 죄송합니다. 자, 당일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봤을 때, 자, 지금 상승 누가 만들어내고 있느냐? 물론 뭐 한국투자증권이 오늘 하루 제일 많은 물량을 매수를 했어요. 약 119만 주 정도 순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자, 뒤를 이어서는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자, 외국계 주요 기관들 3대 기관이라고 부르죠. 이 기관이 자, 지금 순매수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특히나 JP모건 같은 경우는 약 115만 주를 좀 순매수를 했죠. 자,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만 따져봤을 때 JP모건 거의 1,000억에 가까운 1,000억에 육박하는 순매수를 자, 오늘 하루에만 지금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2시 15분, 정규장 마감까지는 이제 1시간 한 10분 정도, 한 20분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그 가능성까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지금 자리보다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 또한 분명히 있겠죠. 자, JP모건의 당일 순간 거래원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자, 장 초반 굉장히 많은 물량 순매수를 하면서 순간 거래로 집어넣으면서 주가를 빠르게 끌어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간중간 나오는 매물대, 말 그대로 박스권에 갇혀있는 매물대, 매도 탈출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 먹어주면서 주가 방어를 해주고 있는 현재의 모습. 자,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자, 하지만 추가적으로, 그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대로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되면 정말 우리 여러분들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오히려 우리 주주 여러분들 또 한 번씩 흔들고 가는 움직임이 발생이 될 수 있어. 61선까지 눌렀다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내일까지는 JP모건의 동향들을 우리가 조금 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매도 물량에 대한 움직임을 놓치지 말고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분명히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특히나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참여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찐팬분들, 저랑 뭐 한 2년 넘게 같이 하셨던 분들, 뭐 제가 뭐 굳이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확실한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자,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만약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그죠? 저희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일단 구독 버튼 빠르게 좀 눌러주시고요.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조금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좀 신청을 해주시면 그와 관련돼서 우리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 어떠한 대응을 해야 할지 자, 실시간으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좀 실질적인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제 개인 번호 지금 잠깐만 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상단에 보이시죠? 010-3907-7516 상단의 번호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인 것만 좀 확인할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자님인 것만 좀 확인할 수 있도록요. 상단의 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이전에 반드시 구독 버튼 좀 눌러주셔야 됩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님들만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소통방이기 때문에 분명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자, 참여 신청해 주시면 이 이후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최대 타점에 대한 부분들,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라고 우리가 좀 쉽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의 초입 구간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지금 구간 순매수를 담아봐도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뭐예요? 주가가 한번 흔들기 위한 추가적인 하락 조정이 살짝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에 의해서 이 영상 보자마자 그래 나 빨리 추가 매수해야지, 추격 매수해야지라고 섣부른 판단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세부적인 내용들을 조금 더 확인한 이후에 실시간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큰 도움을 실시간으로 좀 받아가시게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추가적으로 확인해 봐야 될 것들 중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가져가 봐도 좋고, 자, 이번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한다면 지난 10월 말 10월 29일에 찍혔던 두산에너빌리티 최고가 97,400원을 뚫고 올라가서 자, 10만원 구간까지 안착시켜주는 그런 완벽한 움직임이 나올 확률도 자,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 이유 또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지난 10월 달 다시 한번 이 3개월의 박스권 구간 횡보를 끝내고, 자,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박스권 횡보를 끝내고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의 상승이 발생이 됐을 때 어떠한 움직임, 어떠한 변화들이 있었느냐. 특히나 우리 소통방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 저를 포함 우리 구독자님들은 요 상승 구간을 또 제대로 준비해서 수익 구간을 추가로 확실하게 좀 챙겨가지 않았습니까? 그 흐름을 정확히 포착했던 그 이유 뭐예요? 공매도의 잔고 변화. 지금 현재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외국계 기관과 세력들이 움직임, 우리가 놓치지 않고 따라가다 보면 결과적으로 이러한 결과물, 이러한 추가적인 수익 확실하게 챙겨갈 자리가 나온다라고 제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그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참 이거 로그인 좀 다시 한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랫동안 로그인 안 하니까 이게 로그인이 풀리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 뭡니까 여러분들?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자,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 개별 종목 공매도 종합 정보예요. 이 사이트 안에 들어보시면 아마 우리 여러분들은 이 공매도에 대한 변화, 이 흐름만 따라가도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움직임 분명히 잡아갈 수 있고 체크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왜 이 움직임을 따라가야 하느냐? 자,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AI 시장에서 핵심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이 원전, 그죠? 아직 본격적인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과적으로 2025년 작년이죠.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방 추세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신고가 영역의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한 상승과 조정을 반복적으로 만들어내는 상승의 초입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외국계 주요 기관들이 물량 샀다 팔았다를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손바뀜을 지속적으로 뭐예요? 불러일으키는 주가를 관리해주는 초입 단계에 불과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26년 한 해 우리 여러분들이 잘만 대응을 하고 잘만 흐름만 따라가시면 정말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 아직까지도 분명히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좀 서론이 길었는데, 자, 이 흐름을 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3개월의 행보를 끝내고, 그죠? 3개월간의 행보를 끝내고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의 상승이 나왔던 그런 시점과 공매도 이 순보유 잔고 수량의 변화, 이러한 움직임을 조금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체크를 해드리고 싶기도 한데요. 자, 보시면 박스권 횡보가 이어지던 이 9월 달입니다. 그죠? 9월 10일, 11일, 10일 보이시죠? 이 9월 달 한 달의 흐름을 보시면 공매도 잔고가 한 150만 주가량, 그죠? 150만 주, 140만 주, 160만 주, 뭐 위아래 10만 주, 20만 주가량의 변화는 있었습니다만 큰 변화가 발생되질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가 다시 한번 3개월의 박스권 횡보를 끝내고 강한 흐름의 신고가가 갱신됐던 10월달, 그죠? 10월 한 달의 움직임을 보시면 공매도 잔고 변화가 어떻게 됐어요? 급격하게 줄어드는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60만 주, 50만 주, 30만 주대를 유지하다가 20만 주대까지 떨어졌어요. 자, 최저로 떨어진 게 단기 신고가가 나왔던 10월 24일 공매도 잔고가 20만 주가량밖에 남질 않았단 말이에요. 엄청난 잔고의 변화가 일어났죠. 이게 뭔 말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이에요? 자, 숏커버링이 제대로 진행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숏커버링이 결과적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그 신호탄을 만들어줬다. 그리고 상승에 힘을 보태줬다. 우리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단기 신고가를 갱신한 이후에 11월, 12월 약 두 달간 하락과 박스권 횡보가 진행되는 이 두 달의 기간 동안 어떠한 변화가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급격하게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200만 주, 250만 주 막 점점점 늘어나더니 12월 말에는 498만 주, 480만 주까지 500만 주 가까이 늘었단 말이에요. 자, 10월 24일 기준으로 공매도 잔고가 여러분들 금액으로 따져보면 자, 169억, 약 한 170억 정도밖에 남아있지는 않았어요. 공매도 잔고가 금액이. 자, 근데 지금 현재 기준 얼마입니까? 3,700억, 3,698억이나 공매도 잔고가 쌓여있단 말이에요. 자, 이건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들 뭘 의미해요? 자, 약 한 150만 주가량 공매도 잔고를 가지고 있던 두산에너빌리티가 정확히는, 죄송합니다. 이게 차트가 왜 꺼졌습니까? 차트를 다시 켜고요. 잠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요때죠. 요때 3개월의 박스권 행보를 끝내고, 그죠? 아까도 보셨죠? 150만 주에서 20만 주가량 공매도 잔고를 줄이면서 130만 주 숏커버링이 들어왔는데, 자, 이만큼의 상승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자, 지금 거의 500만 주가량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그죠? 자, 이번 상승의 그 신호탄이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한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공매도 숏커버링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지난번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을 불러올 수 있게 될 거고요. 당연하게도 10만 원 구간을 안착시켜줌과 동시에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 기회의 상승이 시작이 됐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어설픈 자리에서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핵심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자, 지난번에도 이랬으니까 이번에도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팔지 마세요. 너무 어거지가 있죠. 어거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진행되는 과정을 매일매일 매일매일 체크하고 확인이 되어야만 돼요. 실제 이때와 마찬가지로 숏커버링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면서 외국계 주요 기관들의 순매수가, 그죠? 계속해서 유입이 되면서 오늘과 마찬가지로 오늘 JP모건이 1,000억을 산 것처럼 계속해서 순환매 형태의 외국계 주요 기관들의 순매수가 유입이 들어오면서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는지 숏커버링이 들어오는지, 자, 그래야지만이 단기적인 고점을 찍고 음봉이 떨어졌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놀라지 않고 매도 버튼을 누르기보다는 오히려 매수 버튼을 적극적으로 누를 수 있는, 눈으로 보면서 하는 전략적인 매매 하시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 여러분들 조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드리면 어느 정도는 이해는 하세요. 아, 그렇구나. 이게 거기서 끝납니다. 왜? 우리 여러분들 시간이 없단 말이야. 저처럼 하루 종일 주가 변동성 체크하고 당일 순간 거래원, 지금 거의 초단위로 이루어지고 있는 뭡니까 여러분들? 거래원 순간 거래량 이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도 체크를 하면서 잔고 변화에 대한 부분들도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눈으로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 여러분들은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죠. 왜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니까 이러한 흐름과 상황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가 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를 위해서 하는 거고요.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다만 우리 구독자님들께 같이 가자, 같이 돈 벌어보자 라는 의미로 제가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죠? 한 번씩 라이브 방송까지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좀 정확한 타점에 매도를 하고 정확한 기회의 구간에 매수를 잡아가실 수 있도록 완벽한 대응을 통한 뭐예요? 수익 극대화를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전략적으로 실시간 소통이 가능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모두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단 말이에요. 다만 구독, 제가 원하는 거 이거 딱 하나입니다. 구독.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됐습니다. 너무 좀 참고가 많이 됐습니다라고 판단이 드신다면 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응원의 댓글까지 한마디씩 더 남겨주신다면 제가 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보상을 받게 되는 거겠죠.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참여 신청을 해주시면, 그죠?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3907-7516 상단의 번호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인 것만 확인할 수 있도록 두산 문자 한 번만 확인시켜 주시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그 이후부터는 제가 완벽하게 모든 걸 다 매일매일 체크하고 확인하고 분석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제공을 해드리고, 확실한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그런 시기 상황이 오면 매도 타점 공유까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완벽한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잡아가시는 모든 것들 안내를 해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자, 2026년 정말 여러분들 우리 주식시장에서, 국내 주식시장에서 자, 큰 부의 이동이 발생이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정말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단순히 주식 투자로 나의 무슨 뭐 용돈을 벌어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우리 여러분들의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자산 형성, 그죠? 자산의 마지막 그 뭡니까 여러분들, 상한선이라고 할까요? 그 상한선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자, 2026년에 반드시 올 것이다. 비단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매매를 하시든 그 매매를 하는 방법과 대응, 완벽한 전략적인 매매만 잘 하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큰 기회를 잡아가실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큰 기회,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동행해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손 잡고 제가 앞장서서 동행해 드리겠다라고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는 거니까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영상 많이 많이 확인해 주시고 제 영상 많이 찾아봐 주시면 정말 큰 기회 잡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